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최근 들어서 유난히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노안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하시면서 재수술을 받는 케이스가 부쩍 늘었고요. 한 렌즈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내원을 하고 계셔서 그 렌즈를 저희도 이제 환자분들한테 수술을 해드리기도 하지만 장점을 너무나 과하게 사실은 부각을 시켜서 환자분들에게 수술을 시키고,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불편함이 생기셔서 재수술 받으러 오시는 사례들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지메트릭이라고 하는 렌즈인데, 과거에 이제 저희 병원에서 보면 재수술 렌즈 교체하는 분들이 많아봐야 한 달에 한 세네 분 정도, 네다섯 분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 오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양한 렌즈들로 수술을 받으시고 이제 적응을 못 하셔서 불편함 때문에 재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었고, 사실 지메트릭으로 수술 받고 재수술 받으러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최근 한 달, 한두 달 사이에 부쩍 많이 늘었거든요. 이거를 좀 환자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자리를 마련했고요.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뭐가 좋은지 막 찾아보시다가 유튜브를 왕성하게 이제 하는 병원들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 병원들을 찾아가서 환자분이 보셨던 어떤 특정 인공수정체를 소개하는 영상에서 장점들만 들으시고 이제 그 렌즈에 꽂혀서 그 수술을 받으시는 거예요. 병원에서도 사실은 진료 보고 상담하는 과정 중에서 이 환자분에게 그 렌즈가 적합하지 않으면 다른 렌즈로 바꿔서 권해드려야 되는 게 맞으나, 특정 한두 군데 정도 병원에서 다초점 렌즈는 애초에 하면 절대 안 되는 눈에도 다초점 렌즈를 수술을 해놓고, 지메트릭은 다른 다초점 렌즈와는 다르게 병이 좀 있어도 할 수 있는 렌즈다라는 식으로 환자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빛번짐도 적고 마치 되게 좋은 렌즈인 것 마냥 이렇게 소개를 해서 수술을 시켜놓고 환자분들은 되게 불편해 하시는 케이스들이 많거든요. 다초점 렌즈라는 인공수정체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분명히 같이 존재하는 렌즈인데, 다른 병원들에서 소개하는 영상에서 장점만을 너무 내세워서 강조를 하다 보니 환자분들이 보셨을 때는 약하게 설명하는 단점은 사실 기억에 잘 안 남고 장점만 굉장히 크게 남게 되고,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야간에 빛번짐이 가장 큰 취약점이었었는데, 지메트릭은 다른 다초점 인공수정체에 비해서는 야간에 빛번짐이 굉장히 적다, 거의 불편함이 없을 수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버리니까 환자분들은 빛번짐이 없어졌다고 한다면 이건 굉장히 좋은 다초점 렌즈네, 그리고 최근에 출시됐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환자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최근에 나온 렌즈고 빛번짐도 없다고 하고 이 렌즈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수술을 많이 받으려는 혹한 마음이 있는데, 이 지메트릭이라는 렌즈도 분명한 장단점이 있거든요. 굉장한 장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다른 렌즈들에 비해서 야간에 빛번짐이 적은 거는 분명한 사실이기는 한데, 단초점 렌즈만큼 아이핸스 렌즈만큼 빛번짐이 없지는 않아요. 항상 제가 말씀드릴 때 일반적인 단초점 렌즈나 아이핸스 같이 빛번짐이 없는 렌즈의 빛번짐 수준을 가장 바닥 수준이라고 친다면 지메트릭이 거의 이 정도 큰 갭 차이가 있게 되고, 그럼 여기서 더 빛번짐이 많은 다른 뭐 시너지나 이런 인공수정체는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빛번짐이 더 많아진다고 하면 여기서 이 정도 좀 더 올라가는 수준이에요. 이 빛번짐이 적다고 하는 이 지메트릭이라는 렌즈도 어쩔 수 없는 회절링이 들어가 있는 다초점 렌즈이기 때문에 단초점 렌즈에 비해서는 현저히 많은 게 사실이고요. 다른 다초점 렌즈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약간 적은 차이일 뿐이지 그게 정말 드라마틱한 단초점과 이 지메트릭 렌즈 사이의 차이라고 보시면 안 되거든요. 지메트릭 렌즈가 빛번짐이 좀 적다라고 하도 여기저기서 소개를 하다 보니 환자분들이 막연히 봤을 때는 아 정말 뭔가 새로운 기술로 단초점만큼 줄이고 선명도는 다초점만큼 잘 나오는 렌즈인가 보다라고 착각을 하시고 수술을 받으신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많은 케이스들 중에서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환자분의 케이스도 딱 그런 케이스고요. 환자분을 예민하게 몰고 가는 게 이제 보통의 패턴인데 빛번짐을 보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는 그 환자분이기 때문에 그 환자분에게 그 정도의 빛번짐이 불편한 정도라고 한다면 하면 안 되는 거죠. 남들이 불편하지 않은 정도 수준이니 너도 불편하면 안 된다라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걸 사전에 환자분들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고 생활 패턴이나 이런 걸 보고 환자분한테 좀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설명드리고 렌즈를 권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가장 좋은 뭐 빛번짐 적은 렌즈입니다라는 식으로 소개를 하고 수술을 시켜버리니까 이제 이런 결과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저랑 이제 충분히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보시다 보니까 환자분이 평소에 하시는 일이라든지 생활 패턴이나 이런 걸 들어봤을 때는 사실 다초점 렌즈가 그렇게 맞는 분은 아니셨거든요. 작업하실 때도 약간 실내 어두운 곳에서 근거리에 있는 걸 봐야 되는데 지메트릭이라는 렌즈는 어두운 데서 근거리 시력이 다른 렌즈들보다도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대신 원거리 시력은 조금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렌즈들의 장단점을 잘 생각을 해서 환자분 생활 패턴과 맞는 렌즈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이분에게는 전혀 맞지 않은 정반대의 렌즈가 들어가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뭐 생기면 안 되는 문제들까지 생겨버렸었던 거죠. 이 환자분이랑은 충분히 상의를 해보고 단초점 렌즈로 바꾸면서 환자분이 일하실 때 근거리를 맨눈으로 보실 수 있도록 근거리로 맞추고 멀리 있는 거 보실 때는 안경을 쓰고 보시도록 하는 식으로 해서 재수술을 계획을 했었고요. 자이스에서 나온 루시아라고 하는 가장 최근에 나왔었던 렌즈로 교체를 시행을 했고요. 수술은 한쪽 한쪽씩 해서 이틀에 연달아서 이렇게 수술을 하셨고, 수술 다음날 바로 환자분이 말씀하시기를 근거리 보시는 시력이 월등히 좋아지고 빛번짐 선명도나 이런 것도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난시는 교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난시 교정을 하면 여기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는 하지만 우선 루시아라는 렌즈는 난시 교정용 렌즈가 있지는 않았었고 난시 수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왜 이분 첫 번째 수술할 때는 왼쪽 눈 난시 교정하는 토릭 렌즈를 썼었냐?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하실 때는 난시를 정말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있는 난시라도 난시 교정용 렌즈를 써서 난시 교정을 해주는 게 좋고요. 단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실 때는 난시가 어느 정도 남는다고 하더라도 시력에 주는 영향이 다초점으로 하셨을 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낮아요. 난시 수치가 아주 높지 않다고 한다면 난시 교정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다초점 렌즈로 수술하신 것 이상의 선명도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또 근거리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으니 원거리는 어차피 안경을 쓰실 거고, 원거리 안경에는 난시 교정 도수를 살짝 넣게 되면 선명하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난시가 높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지메트릭 렌즈 뺀 것만 정말 꽤 되는데, 지메트릭이 그래도 한 가지 장점은 렌즈가 상대적으로 얇거든요. 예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드렸었던 렌즈의 아베 넘버라는 게 있어서 이거에 따라서 색수차를 두고 이거에 반대가 이제 굴절률이 달라져서 뭐 렌즈가 두껍니 얇니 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렌즈가 얇아서 안쪽에서 렌즈를 제거를 할 때 굳이 렌즈를 자르지 않고도 렌즈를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보통의 렌즈들은 안쪽에서 잘라서 빼는 게 사실은 더 편하거든요. 물론 돌려서 이렇게 접어서 뺄 수가 있기는 한데 수술할 때 상대적으로 눈에 가해진 압력이 좀 커지는 편이라서 조금 눈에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지메트릭이나 페놉틱스 같은 렌즈는 뺄 때 눈 안으로 가위를 넣지 않고 그냥 잡아서 안쪽에서 돌려 말아가지고 바로 뺄 수가 있어서 수술하는 과정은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렌즈 교체할 때 이 수술 방법은 이런 종류의 렌즈는 좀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분은 양쪽 다 결국은 근시로 초점을 맞춰서 루시아라는 렌즈로 교체를 하시고 근거리는 맨눈으로 보시고 원거리는 안경을 보신 상태로 교체를 하시고 너무나도 만족하게 지방으로 내려가셨던 분이고요. 사실 오늘 제가 지메트릭이라는 렌즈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거는 절대 나빠서 소개를 해드린 거는 아니고요. 요즘 이제 다른 병원에서 수술받고 불편하다고 찾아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지메트릭으로 수술받은 분들이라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렌즈 제조사 담당자랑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건 너무하지 않냐, 사실 이 렌즈가 그렇게 나쁜 렌즈가 아닌데 너무 무자비하게 수술을 시켜서 이런 컴플레인이 나오는 케이스들은 제조사에서도 좀 어떻게 좀 조절을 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최근에 너무 많은 그런 케이스들이 생겨서 얘기를 했었는데, 제조사에서는 사실 그냥 많이 팔아주는 게 본인들한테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수술 많이 했다고 상도 주고 뭐도 주고 뭐 다 하겠죠. 일반 환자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 렌즈가 최고의 렌즈도 아니고, 그렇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지메트릭이라는 렌즈가 정말 나쁜 렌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없거든요. 지메트릭으로 수술 받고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지메트릭 수술하시는 분들도 수술 전에 장단점 충분히 설명드리고 하면 결과치에 대해서 만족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지메트릭이라는 렌즈에 대한 장점만 이해하실 게 아니고 단점에 대해서도 분명히 이해를 하시고 수술을 하셔야 되고, 빛번짐이 다른 렌즈들보다 적다고 하지만 그래도 다초점은 다초점이라서 단초점 렌즈에 비해서는 빛번짐이 현저히 많이 있거든요. 그거를 생각하고 수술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 지메트릭이라는 렌즈뿐만이 아니고 어떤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시게 될 때는 그에 따른 장단점을 충분히 생각을 해보시고, 특히 단점이 뭔지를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환자분 본인의 생활 패턴과 직업, 작업 환경 이런 거를 고민을 하시고 렌즈 선택을 하셔야 돼요. 누가 저 렌즈로 했는데 좋다거나 뭐 저 병원에서는 이 렌즈가 무조건 좋다고 하는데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고 한다면 대부분은 괜찮겠지만 환자분이 기대하셨던 그 결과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꼭 수술 전에 항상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렌즈별로 장단점, 눈 상태, 생활 패턴을 고민을 하셔서 렌즈를 선택을 하셔야 나중에 이렇게 재수술까지 받는 케이스가 없으니까요.
알아보시고 수술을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렌즈 선택을 잘못한 게 재수술까지 오게 됐었던 유일한 이유는 아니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좌측 눈을 수술하는데 수술 담당 선생님이 호통까지 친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습니다.
옳지 않은 미신 같은 사상 같아요.